안녕하세요, 실버 비디입니다. 아, 제가 운전하면서는 저 카메라를 잘 켜지 않는데. 오랜만에 제가 사는 지역을 좀 벗어나서 조금 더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그 캠핑장을 가기 때문에 고속도로를 지금 달리고 있어요. 아, 고속도로를 달리기에는 좀 무르해하니까 아, 잠시 영상을 좀 촬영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. 자, 오늘은 솔로 캠핑. 오랜만에 이제 저 혼자 이제 캠핑을 가는 건데 사실은 이제 솔로 캠핑이 아니고 제 고향에 있는 그 후배 에. 뭐 후배라고 해봤자 뭐한 살밖에 차이가 안 나는 뭐 그런 고향 그 동생인데 어, 저는 이제 방송국 SBS 카메라 기자로 활동하다가 5월 초에 전문을 했거든요. 그래서 그 친구를 한번 만나서 여러 가지 뭐 카메라 전문 기자이기 때문에 어, 어, 영상에 대해서 좀 얘기도 하고 그러면 캠핑도 하고 어, 즐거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카메라를 잠시 켰습니다. 제가 오늘 찾아가는 캠핑장은 장업 로하스 캠핑장인데 아주 유명한 캠핑장이어서 부킹이 상당히 어려워요. 그런데 겨울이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한가하게 사이트를 예약을 할 수가 있어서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잠시 후에 장업 로하스 캠핑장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of you Dice and just compromise. It's the chance of your life. 실질 맞아요 못 살아. 아 진짜. 자, 제가 저번번그 캠핑 때그세 가지 실수를 했는데 한 가지는 해결됐고 또한 가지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제가 난로를 걸고 나가다가 그 우레탄 창이 그 난로의 열기에 의해서 이렇게 파손됐거든요. 그래서 그 와이프한테 많이 혼났는데 오늘 여기를 좀 메꿔야 될것 같아요. 뭐, 메우는 방법은 뭐, 별거 없죠. 뭐, 투명, 스카치 테이프로. 네. 그 밖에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임시방편적으로 여기를 겉에서 한번 해주고요. 여기는 뭐, 괜찮을 것 같은데? 네, 한번더 뜯어서, 안쪽에서, 한번더 뜯어서 안쪽에서, 뭐, 채우면 되지 않을까. 좀 가까이 와서 보이네. 자 이렇게 임시 방편으로 네, 구멍난 우리탄 창을 떼었습니다. 저차럼 네, 실수하지 마시고 난로 같은 거 운반하실 때 특히 우리탄창 조심하시면 될것 같아요. 자 지난번 제가 캠핑에서 실수했던 또한 가지는. 여기, 그, 알전구의 그 스위치를 제가 만지다가, 이, 단락이 됐어요. 그래서. 어이구야, 손 나갔다. 왜? 네? 손 끊어졌는데? 어디선이? 여기, 손이. 그냥 그대로 빠져버렸어. 헐. 왜 그랬지? 단락된다고. 저거 당기면서 여기, 손이 빠졌어. 아 정말. 납땜 해야 되겠다. 응? 얼마 안썼는데 그러니까. 사실, 제가 집에서, 어, 다시 이제 납땜을 했는데, 다이소에서, 그 인두를 사가지고, 제가 납땜을 해가지고 가져왔거든요. 그래서, 어, 다시 한번 점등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꽂아볼게요. 자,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잤어? 아이고 좋은 아침입니다. <laughs> 안추웠어이 어, 침낭이 음. 생각보다 음. 따뜻하고 침낭이 좋아? 어 그리고 또이전 전기 담요가 <laughs> 아주 훌륭한 역할을 했어요. <laughs> <하고> <laughs> <그래>? 단지 이 <laughs> 음. <요> 매트가 <laughs> 음. 너무 미끄러워요. <laughs> 음. 그집 저기 새로 사가지고 혹시나 낙상할까봐 <laughs> 이번에 새로 사가지고 처음 쓰는 건데 조금 좀 좁긴 하네 네. 미끄럽고 아유 아무튼 형 덕분에 이렇게 좋은 캠핑을 했는데 나로서는 처음이야 캠핑이 <laughs> 그래? 어, 그래도 캠핑을 주제로 하는 그 유튜버들에게는. 음. 또 다른 재미가 있지 않을까 음. 그런 생각을 한마디만 이제... 물어볼게. 음. 앞으로 캠핑 하고 싶다 음. 하고 싶지않다 우리 와이프는 반대할 것 같아. <웃음> <웃음> 그, 음. 처음 해보지 않으면 네. 잘 모르니까. 우리도 그렇지. 골프 처음 시작할 때 골프 대회는 선생님는안 좋잖아. 요 네. 해보면 이제 좋다는 거아 알잖아. 네. 그러니까 저기 우리 김 기자님도 그 와이프하고 빨리. 한번 캠핑을 <laughs> 체험해가지고 네. 그때 결정해도 안되으니까 네. 네. 그렇죠. 네. 그뭐 캠핑카를 사서 뭐 어디 전국을 누비겠다 이러한 음. 그 생각들도 많이 했었는데 음. 어, 그런 생각들이 조금씩 좀 사라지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요? 캠핑카 사고더 좋은데. 캠핑에그이 그 어려움들 이런 것들이 많이 도사리고 있다라는 걸좀 더. 음. 깨달았던 아니, 그런, 것 같고. 그런, 그런 경험 하면서 사는 거지 뭐. 네, 그래서 이게 캠핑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부지런하고 굉장히 정말 <laughs> 모든 것들을 다 극복하는 사람들이구나. <laughs> 생각을 좀 해봤어요. 그래요. 아무튼 어쨌든 또 어제부터 오늘까지 시간 내줘서 너무 고맙고 네. 다음에 기회식에 한번 더. 아, 좋습니다. 예. 어. 이제는 그 계절이 이제 봄으로 넘어가고 어. 여름으로 가니까 그러면은 뭐 충분히 지금보다는 수월. 좀더 수월한 캠핑이 되지 않을까. 그래. 계절 바뀔 때한번더 합시다. 예, 예. 고생했어요. 예. 예.